100 이하의 자연수 중에서 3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2인수의 합. <clears throat> 자, 두 가지 방식으로 갈게요. 첫 번째. 우선 3으로 나누었을 때에 대한 내용이지. 그러면 3의 배수에 관련된 숫자겠네? 그쵸? 그럼 한번 쫙 써볼까? 3, 6, 9, 12, 15 쭉 가서 96, 99까지. 그런데 우리는 3의 배수를 찾는 게 아니라 나머지가 2 남는 숫자야. 그럼 뭐 있을까? 5부터 5, 즉 2씩 더하면 될 거 아니야. 8, 11, 13, 18, 요거 98, 그 다음에 100까지. 돼요? 근데 잘 보시면 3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 2인수는 5부터가 아닙니다. 2부터예요. 되겠어? 따라서 우리 뭐 할 거야? 이거 다 더할 거야. 자, 그럼 무슨 관계다? 어? 이거 100 아닌데? 이거 101 아니야? 필요 없네. 그쵸? 100이니까. 뭐야? 쟤 등차수열이야. 자, 저 얘기했죠? 3으로 나누었을 때 3의 배수에 관련된 숫자. 모든 배수는 등차수열이다. 따라서 몇이 남는다 어쩌 전부 다 등차수열이다. 그러면 주어진 걸 갖다 다 더할 거니까 뭐 하면 되겠다? 어차피 첫째 항 주어져 있고 마지막 항 주어져 있어. 그 전체 몇 개? 33개야. 그쵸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쭉쭉. 이거 33개야. 똑같이. 따라서 계산하시면 2분의 2 더하기 98 곱하기 33 계산하면 된다. 이게 첫 번째 방법. 됐어요, 여기까지? 혹시 여기까지 식 만들었는데 답이 안 나왔더라면 자, 산수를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
같은 답이요.
진짜?
저도요. 5번. 5번.
100, 3300.
5번.
이거 더 계산하면 몇이야?
1650이요.
왜?
아니에요? 네? 그렇게 계속
아, 50이네? 1650. 5번. 답 몇 번 나왔는데?
3이래요.
1450? 어디서 많이 개똥 같은. 이거 50 곱하기 30한 1150, 1650. 5번. 답이 잘못됐네. 답이 잘못됐어. 이런. 몇 번이야? 313번.
네, 답이 잘못됐어요. 그래 주면 됐구나. 그러면 두 번째 방법 뭐 있어요? 근데 솔직히 이거는 굳이 두 번째 방법을 써야 될까라는 생각이 들어. 왜냐면 두 번째 방법은 식을 만들자야. 식을 만들어서. 그래서 어떨 때 보통 쓰냐면 얘는 100가지잖아. 이게 1000이면 어떡할 거야? 조금 힘들겠지, 솔직히. 그때 쓰는 방법인데 글쎄요. 자, 만들자. 뭐를 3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 2인수. 그럼 보통 어떤 느낌 들어? 3n 플러스 2. 근데 이러면 안 된다고. 왜? 3n 플러스 2로 써버리면 5부터야. 근데 우리 2부터 써야 되거든. 그래서 3n 마이너스 1로 잡으셔야 돼요. 2가 남는다고? 그러면 1이 모자르다라고. 그래서 3n 마이너스 1 가지고 그러면 뭐야 이게? 등차 수열이네가 되는 거지. 그래서 3n 마이너스 1이라는 일반항을 갖는 숫자들의 전해항 가지고 우리가 값을 찾는 거예요, 형태가. 그래서 첫째 항은 어차피 2부터인 거 알고 공차도 3인 건 알겠어. 그러면 전체 몇 개인지만 따지면 되겠지. 그래서 그걸 뭘로 찾자? 3n-1은 100 이하여야 돼. 그러면 3n 101 이하니까 n 값은 3분의 101 이하면 얘는 어차피 33. 땡땡땡이에요. 그래서 n은 몇 개까지? 33개. 그래서 첫째 항 값은 2이고 공차의 값은 3인 상태에서 전체 33개짜리 공식 쓰는 거지. 이게 두 번째 방법. 그리고 이 두 번째 방법이 나오려면 이걸 만들 수 있어야만 나오는 거야, 형태가. 그래서 만약에 되게 약간 자신 없다 싶으면 직접 쓰는 것도 나쁘지 않죠. 되겠습니까? 자, 313번은 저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